근데 이거 꼬르륵.
꼬르륵 뭐예요, 동현 씨?
누구예요?
꼬르륵?
근데 그거보다 중요한 게 동현이가 지금 꼬르륵 소리 났거든요.
네, 꼬르륵.
이거는 방귀 아닌 배고픔인데 뭐예요?
방귀예요, 뭐예요? 지금 팬분들 진짜 팬분들 편해졌다고 방귀
와, 아 진짜 못했다.
진짜 와 이제 내 거들한테 트는 것 봐라.
괜찮아요, 여러분? 괜찮아요?
아, 내 거들한테 다 트네.
괜찮아요?
와
여러분 괜찮아요?
또 나왔네.
싸워.
내 거를 코 막아.
내 거들 진짜 아니에요. 꼬르륵이에요.
코 막아요.
내 거들 창문 열어. 내 거들 창문 열어.
이런 걸 언급하는 형들이 있어요 지금 팀 중에.
내 거들 창문 열었어요?
내 거들 진짜 아니에요. 그냥 꼬르륵 소리.
여러분 창문
아 빨리 제대로 얘기해.
아까 저 오른쪽.
근데 냄새인데 뭔가 맛있는 냄새냐? 근데 진짜 냄새 나는데 진짜요.
와 진짜.
아 진짜로.
진짜 안 받아.
와, 악마.
우리가 저녁을 안 먹어서 꼬르륵 소리 났잖아요.
네.
아 되게 근데 부끄러워하지 마요. 팬분들 그런 거 되게 귀여워해요.
내 거들은 그런 것도
어차피 편해졌다고.
동현아 나 창문 열었어.
빨리 다른 얘기 할게요. 지금 이게 그만하고 싶어요 저.